사랑하는 대전 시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대전광역시장 후보 기호 일 번 허태정입니다. 사 년 전 여름을 떠올려 봅니다. 저는 대전 시민의 엄중한 뜻을 받들어 대전시장으로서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대전, 시민의 힘으로 시민들에게 제가 올렸던 약속입니다. 지난 사 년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온 힘을 다했습니다. 코로나가 계속되며 어려움도 있었지만 묵묵히 제게 주어진 소명을 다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사 년의 시간, 때로는 힘겨웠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대전 시민은 제게 힘을 주셨습니다. 그 힘으로 손에 잡히는 성과, 피부로 느끼는 변화를 일구어냈습니다. 대한민국 정부도 대전의 도전과 저력을 인정했습니다. 행안부 삼 년 연속 우수기관 평가를 받았습니다. 공약이행 평가는 최고 등급을 기록했고 대전의 혁신 역량, 미래산업 기반 역량은 전국 수위를 차지했습니다. 사 년간 모두 백칠십이 건의 국책 공모 사업을 따냈습니다. 사업비 규모가 구천이백억 원에 달합니다. 같은 기간 열한 개의 초대형 사업에 대한 국비 지원을 관철시켰습니다. 사업비만 이조 육천육백억 원이 넘는 역대급의 규모입니다. 역대 어느 민선 지방정부와 비교해도 월등히 높은 성적표입니다. 그 많던 숙원 사업도 대부분 해결했습니다. 도시철도 이 호선 사업은 드디어 안정궤도에 올라섰습니다. 이천이십칠 년 개통을 목표로 내년 초 착공합니다. 대전 역세권에서는 일조억 원대의 개발 사업을 유치했습니다. 여기에 혁신도시 지정, 새 야구장 건립에 더해지면서 원도심이 다시 꿈틀대기 시작했습니다. 옛 충남도청사에는 전액 국비 사업으로 국립현대미술관 분관을 유치했습니다. 대전 시립의료원도 정부를 설득해 풀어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개원을 목표로 착착 진행 중입니다. 대정동 대전교도소와 원촌동 하수처리장도 이천이십칠 년 이전을 확정지었습니다. 코로나 상황에서 출시한 온통대전은 소상공인들의 따뜻한 동반자, 지역경제의 든든한 버팀목이 돼 주었습니다. 대전 밖으로 나가던 돈 오천사백억 원을 다시 가져왔습니다. 일조 이백억 원이 소상공인 매출로 이어졌습니다. 고용 창출도 이만 명이 넘습니다.
현명하신 대전 시민 여러분, 상대 후보는 어떻습니까? 이미 동구청장 시절 구재정을 파탄 상태로 몰아 시민의 심판을 받은 사람입니다. 짓고 있던 구청사는 공사대금을 주지 못해 멈춰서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구청장으로서 사백구십여 차례나 공문서를 허위로 꾸민 죄로 유죄 판결까지 받은 전력이 있습니다. 대전시장을 하시겠다는 분이 서울에 집을 산 뒤 대전에 있는 집은 팔았습니다. 대전시가 아닌 서울시의 재산세를 납부하는 대전시장, 지역 발전을 책임지겠다면서 정작 자신은 서울에 투자하는 이런 분에게 과연 대전의 살림을 맡길 수 있습니까? 사랑하는 대전 시민 여러분, 대전시정은 연습이 없습니다. 구정을 제대로 감당 못했던 분이 시정이라고 올바로 이끌 리 있겠습니까? 천신만고 끝에 겨우 닷을 올린 사업을 또다시 정치적인 이유로 뒤집혀서도 안 됩니다. 상대 후보는 당선되면 대전 시민이 가장 사랑하는 지역 앞에 온통 대전을 전면 재검토하겠다고 합니다. 이제 착공을 눈앞에 둔 이 호선 트램, 야구장 신축도 다시 들여다보겠다고 합니다. 우리는 이미 경험했고 교훈을 얻었습니다. 시장이 바뀌고 시정이 단절되고 정책이 뒤집히면 그 손해는 고스란히 시민의 몫으로 남습니다. 사랑하는 대전 시민 여러분, 허태정이 시작했던 일, 허태정이 마무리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과 함께 완성하겠습니다. 먼저 전국 최초로 가사수당 제도를 도입하겠습니다. 가사노동을 전담하는 세대원에게 매달 십만 원씩 연간 백이십만 원을 보상해 드리겠습니다. 신동 둔곡 일원에 이백오십만 평, 제이 대덕 연구단지 오백만 평을 더한 대전형 미래 첨단산업단지 칠백오십만 평을 조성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기업을 유치하고 일자리를 창출하겠습니다. 노후 아파트 문제가 매우 심각합니다. 둔산, 송강, 전민, 송촌지구 재개발, 재건축을 활성화하겠습니다. 각종 공연 문화를 활성화해 유잼도시, 문화예술이 살아 숨쉬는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남선공원을 스포츠문화 테마파크로 탈바꿈시키겠습니다. 대전 전역을 삼십 분 생활권으로 만들겠습니다.
도시철도 이 호선을 이천이십칠 년까지 완공하고 다양한 지선망을 구축하겠습니다. 도시철도 삼 호선도 계획대로 이천이십칠 년 착공하겠습니다. 양육수당을 취학 전 아동까지 점차 확대하겠습니다. 고등학생에게는 아침 간편식을 제공하고 청년 신혼부부를 위한 공동주택을 더 많이 짓겠습니다. 자치구마다 종합건강증진센터를 건립해 어르신들의 건강과 행복을 챙겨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대전 시민 여러분, 유월 일일 선거는 묵묵히 일하는 참 일꾼과 지키지도 못할 약속만 남발하는 거짓 일꾼, 그중 누구를 선택하느냐는 선거입니다. 대전은 지금 위기를 서서히 넘어서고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기회입니다. 지금까지의 성과를 바탕으로 중단 없이 나아가야 합니다. 이제 다시 더 높이 도약해야 합니다. 다시 한번 허태정을 선택해 주십시오. 허태정에게 힘을 실어 주십시오. 대전의 주인은 대전 시민 여러분이고 오직 시민이 먼저입니다. 시민을 믿습니다. 모두가 행복한 대전을 만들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